안녕하세요. 윤봉다리입니다. 지금 8시쯤에 나와서 첫 콜을 받았어요. 14분 만에. 콜이 없어요. 특공대도 콜사가 있고 콜이 없습니다, 지금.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콜사 때문에 요새 많이 힘드시잖아요. 그래도 다들 열심히 버티고 계신 것 같아요. 이제 목표치를 굉장히 많이들 낮추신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특공대 이제 4주차 4일째가 돼가는데 점점 더 적응을 해가고 있죠. 픽업을 하러 가겠습니다. 네, 픽업을 완료해서 전달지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지난주 주말하고 조금 분위기가 달라요. 지난주 일요일날 제가 나와서 했을 때는 오전 시간대, 이 시간대는 시간당 5개에서 6개를 수행을 했었는데 이제 인원도 많이 는 것 같고 콜 주는 속도가 1시간에 그냥 평균 4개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낮에도 피크 시간이나 비피크 시간이나 오히려 이제 그 전 3주 했을 때 단가보다는 시간당 이제 4개를 수행했을 때 단가가 더 좋아졌어요. 이제 5건을 수행을 하면은 시간당 25,000원에서 뭐 30,000원이 되는데 그거는 좀 무리가 있어요. 일단 콜이 받쳐주지 않고 있어가지고 5개 이상 하려면은 콜이 끝나자마자 꽂히고 끝나자마자 꽂히고 막 이런 식으로 콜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진 않아요. 중간중간 콜사도 있고 그래서 또 콜이 많은 쪽으로 좀 이동해서 받고 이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평균 4개가 적당한 것 같아요. 그냥 그렇게 평균. 제가 <clears throat> 일주일 270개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금액은 피크 시간대는 6,500원이에요. 저희 지사 같은 경우는. 이거는 지사마다 요금이 다 다르니까 비피크 시간대는 5,200원. 그러면은 뭐 시간당 4건씩 계산을 하면은 1시간에 수입이 나오겠죠. 꾸준하게 이렇게 콜을 탈 수 있는 거에 지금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내일 또 어버이날이기 때문에 좀 휴무를 해야 되겠죠. 오늘 좀 빡시게 타서 50콜을 목표로 한번 달려볼 예정입니다. 근데 그 배달 지금 수요가 엄청나게 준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어제도 주말 이제 불금이어서 논현이나 강남 쪽을 가봤더니 젊으신 분들은 거기 다 모여있어. 그런데 뭐 집에서 누가 뭐 시켜 먹겠냐고요. 제 생각에는 배달 성수기, 물론 콜 양은 늘어나겠죠. 콜 양은 늘어날 거예요. 날이 더워지고 하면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, 뭐 이런 분들 음료나 이제 음식을 많이 시키실 텐데, 그냥 콜 양이 늘어나도 단가가 그렇게 올라갈 것 같지는 않아요. 특별한 날 아닌 이상은. 어린이날도 기대를 많이 하셨던 분들도 있죠. 낮에 나가서 놀고 밤에 와서 시켜 먹을 걸로 저도 예상을 했었는데 그렇게 콜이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단가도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갔죠. 쿠팡 같은 경우도 그렇고 배민 같은 경우도 그렇고. 첫 번째 배달지 도착했고요.
바로 다행히 두 번째 콜이 들어와서 바로 이동을 해야 돼요. 저는 뭐 일주일마다 리셋이니까 이제 첫날은 43건 했고, 그리고 이튿날은 52개, 그리고 셋째 날 42개, 그리고 이제 지금 넷째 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건데, 내일은 휴무고 월요일 화요일 이제 하면은 6일 근무를 하는 거네요. 하는 거고, 일단 무조건 270건 이상을 채워야 되고, 그게 좀 압박이 있어요. 이게 270건을 채우지 못하면은 건당 단가가 400원씩 내려가는데, 그게 하루 수입으로 봤을 때 40건이면은 16,000원, 하루 16,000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열흘이면은 16만원이고, 한 달 기준으로 하면 그것도 한 45만원 꽤 되죠. 그래서 최대한 초반에 많이 찍어놔야 안심하고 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데, 콜이 받쳐주면은 진짜 아침에 좀 일찍 나와서 늦게까지 탄다라고 하면은 60개까지는 찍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하는데, 이것도 컨디션 조절을 좀 잘해야 되기 때문에 무턱대고 하루 그렇게 찍고 그 다음날 비빌대면 결국에 개수는 비슷해져요. 첫날 60개 찍고 뭐 다음날 35개 찍으면은 그냥 평균 40개 조금 넘어가는 정도니까. 그래도 한 4주 지금 진행을 하니까 뭐 중간에 배민도 타고 했지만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된 것 같아요, 많이. 이제 지도도 안 보고 다니고 뭐 상점도 그냥 찾아다니려면은 시간이 더 필요하겠죠. 매장 같은 경우는 보고 지도나 내비 안 보고 찾아가는 매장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어요. 무턱대고 강남 와서 <clears throat> 일반 쿠팡으로 타시면은 제가 타는 것처럼 절대로 콜을 못 받는 것 같아요. 외곽지로 보내거나 이런 콜들 꽂아주기 때문에. 그리고 강남에서 제일 적응하기 힘든 게 이제 차가 많으니까 지도를 안 보시고 내비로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. 이게 내비 같은 경우는 큰 길로만 알려주기 때문에, 물론 그렇게 해도 시간당 4개까지는 수행이 가능해요. 제가 아는 분들이 내비로만 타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. 근데 약간의 스트레스는 있죠. 이제 사거리 신호 같은 경우 기본 한 번 걸리면은 2, 3분 이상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. 두 번째 콜 픽업했고, 이제 여기 논현 종합시장 쪽에 해장국 파는 공유주방이 있어서 그쪽이 조금 콜이 좀 잘 들어오는데 바로 뒷콜이 이어졌으면 좋겠네요. 8시부터 9시 사이까지는 뭐 세 콜 하면은 많이 하겠네요. 이게 제가 예상한 거랑 좀 다르게 흘러갔으면 좋겠어요. 뭐 저는 이제 성수기 때 금액이 그렇게 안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지만, 제 예상과 좀 맞지 않게 단가가 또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있죠. 근데 이거는 뭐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. 토요일 아침인데 이제 차량이 생각보다 좀 많이 다니기 시작했네요. 지금 다시 콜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키로수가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조대가 <laughs> 10분, 거의 11분 걸렸네요. 낮에 이제 촬영을 하고 있다가 오전에 촬영을 하다가 이제 중간에 점심시간에 중간 보고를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뭐 이게 콜을 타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까먹고 계속 콜을 타느라고 영상 촬영을 못했어요. 지금 시간은 이제 9시 반이고 제가 이제 한 13시간째 운행을 하고 있어요. 오늘 목표가 60건이었는데 지금 46건이고 14건이 남았어요. 지금 46번째 픽업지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상황이 이게 토요일 치고는 좀 차도 많고 콜도 장거리 콜이 많아가지고 개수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네요. 그냥 뭐 밥 먹고, 그리고 아까 저녁 피크 때 좀 휴식을 가졌었고, 아마 한 12시 정도 돼야, 12시가 좀 넘을 것 같기도 해요. 60개가 되려면 쉽지 않네요. 그냥 아, 오늘은 차가 좀 덜 막히고 해서 시간당 4개, 평균 4개 하다가 이제 5개도 되고 이럴 줄 알았는데, 시간당 5개가 안 돼요, 안 돼. 거의 막 5km 이런 콜들이 많이 들어와서, 그래서 뭐 중간중간에 콜사도 좀 있었고, 그래서 또 이동하고 뭐 이런 시간 때문에. 그리고 오늘 뭐 가는 매장마다 조대가 또 심해가지고 거의 한 50% 이상이 매장이 조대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뭐 빨리 60건을 채우고 퇴근을 하고 싶은데 마음처럼 그게 안 되네요. 이게 매일매일 이렇게 하면 좋은데, 이렇게 하면은 진짜 몸이 축나고, 그래서 이제 가끔 쉬기 전날은 조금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는데 계속 하기에는 무리가 있죠. 이게 피크 때 조금 잘 타줘야 그래도 시간당 피크 때 3만원이 나오는데 5개씩을 타줘야 되는데, 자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기가 힘들 거예요. 이게 계속 건수에 대한 압박이 있기 때문에 그걸 또 안 할 수도 없고, 그냥 뭐 여유가 있으신 분들 같으면, 그냥 혼자 사시는 분들 같으면은 아, 나 먹을 거 먹고 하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150건 위주로 타셔도 크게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뭐 그러다가 또 뭐야, 배민 단가 좋으면 배민 타시고 뭐 이런 식으로 병행하시면 수입이 그래도 주에 150건 기준이면 대충 한 100만 원이 좀 안 될 것 같아요. 욕심 있으신 분들은 최대한 많이 찍으려고 하겠. 제가 있는 곳에 많이 찍으신 분이 일주일에 400개 정도 찍으시는 것 같더라고요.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이제 그 위아래로 찍으시는 것 같고, 저는 뭐 200개 초반대 찍다가 그때는 근데 스트레스가 더 많았죠. 수락률 70%가 진짜 어마어마한 스트레스였거든요. 콜을 거절할 수 있는 게 워낙 적다 보니까 그게 바뀌고 나서 제가 평균 지금 40개씩 찍고 있는 것 같아요. 40개씩 찍으면은 일주일 풀로 일해야 되는데 이제 그것도 쉽지 않으니까 일주일에 45, 아니, 하루에 45개씩 찍으면 6일이면 얼추 완성되지 않을까. 이게 쿠팡이 굉장히 머리를 계산적으로 잘 쓴 것 같아요. 최대치와 최소 굉장히 머리 굴려서 아무리 저희가 머리를 굴려도 그냥 갑의 입장을 <laughs> 따라갈 수뿐이 없는 상황이니까 진짜 뭉쳐 도착객 분들하고 라이더 분들하고 뭐 차팡 하시는 분들까지 해서 한번 배민이랑 쿠팡 앱을 안 하면은 참 이게 또 생계가 달린 일이기 때문에 저 같아도 그래요. 저 같 수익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하루 이틀 더 쉬어버리면 그 금액이 차이가 힘들어지는 거죠. 진짜 100%로 막, 아니, 100%는 아니더라도 한 50%, 60% 이렇게 합심을 해서 집회를 하면 좋은데, 그렇게 모을 만한 아쉬울 따름이. 그러니까 지금 각자 이걸 하고 있는, 아까 편의점에서 잠깐 다른 라이더분들 두 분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그래도 오늘 한 분은 20만 원 찍으셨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다른 한 분이 놀라시더라고요. 어떻게 그렇게 많이 했? 근데 이제 20만 원도 놀라는 상황이 왔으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지금 오늘 진짜 막 이런 7km, 8km 막 콜들이 계속 고쳐요. 그냥 저기서 시키시는 분들도 대단한 것 같아. 진짜 매장을 몰라서 저렇게 시키시는 건지, 알지만 맛있다고 판단이 들어서 시키시는 건지 참. 저 같은 경우면은 이제 안 시킬 것 같긴 여기는 또 이제 건널목, 지금 신호 끌마만 하면 되는 곳이라. 그리고 또 저쪽 도착지 가면 저기도 공유주방이 좀 있어요. 있고 해서 다음 콜을 받을 수 확률이 있으니까 또 잽싸게. 그리고 뭐 쿠팡 뭐 특공대 인원이 많아진 것도 많아진 거지만 지금 배민이 연일되는 콜사와 단가도 그닥 좋지 않죠. 뭐 예전 단가에 비하면 어마어마하게 지금 똥단가를 뿌리고 있는 게 사실인데, 이제 그래도 배민에 올인하시는 기사님들도 또 올인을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답이 안 나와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저 지금 쿠팡을 타고 있는. 근데 저 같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이제 특공대를 한다는 게 아니라, 근데 이제 매장의 물건 같은 경우는 보여줘야 되지 않나. 이제 배달통이 작은 분들이 가서 헛걸음 치면 이제 그만큼 시간이 더 늘어나는 거잖아요. 그런 시스템을 조금 조금 개선을 해서 뭔가 고객도 만족하고 라이더도 만족하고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, 그게 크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거든요. 뒷단계를 앞단계에서 한번 보여주기만 해도 되는 건데, 근데 그렇게 좋게 바꿔줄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리고 요새 진짜 꽃가루랑 막 치약 같은 것들이 많이 날아다녀서 나뭇잎도 많이 날아다니더라고요. 이상하게 눈에 하루에 꼭 몇 번씩 날라와서 들어가는데 이제 날파리도 생길 거고. 예.
눈 조심하시고. 솔직히 뭐 이야기한 시간보다 지났죠. 지났는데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. 또 이게 너무 막 그 시간에 스트레스 받으면 매장 가서 또 짜증내고 왜 시간 되는데 안 나왔냐고 그러면 제가 뭐 언제 또 올지 모르기 때문에 뭐 기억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굳이 뭐 안 좋은 관계를 만들 필요는 없죠. 아, 근데 제가 또 역대급 추배를 받은 이후에 두 번 연장 받은 이후에 추배콜이 들어오지 않아가지고 조금 침체기입니다. 침체기. 너무 또 그거를 바라면 안 되는데 이게 가끔씩 들어와 주면 이게 활력이 되긴 하는, 다들 그렇잖아요. 그래도 꽁돈인데 꽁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아, 앞에서 담배 좀 안 폈으면 좋겠어 좀. 저도 뭐 흡연을 하지만 그 달리는 데에서 담배 피면 담배재가 뒤로 다 날라오잖아요. 저도 예전엔 폈습니다. 예전에는 제주도 일대 할 때, 제주도 일대 할 때 진짜 담배 필 시간 없이 일했으니까 콜이 있을. 근데 지금 뭐 배민이나 쿠팡 조리대기 시간에도 펴도 돼, 배송 완료하고 펴도 되고 하는, 조금 생각 있으신 분들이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면은 자제해 주시길 뭐 이거야 말을 해도 피실 분들은 피시겠지. 아, 10시가 다 돼가는데 아직 13건이 남았어요. 이거 진짜 이러다가는 마감까지 쳐야 60건을 간신히 하는 뭐 형태가 될 것 같아요. 그냥 오늘이 어버이날이고 일요일이 그냥 일요일이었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긴 해요. 그러면 일요일에는 차가 아무래도 오늘보다는, 오늘은 진짜 좀 평일 같은, 평일은 아니, 아, 평일 오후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좀 차 놀러 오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. 이 강남. 아, 진짜 좀 지금 시간 꿀콜이 몇 개만 딱 떨어져 주면 좋은데 잘 안 나오네요. 잘 안. 입구가 어딨냐 이게. 조금씩 차가 빠지고 있기 시작한데 조금 위험한 부분이 뭐 11시 정도가 되면 이제 술자리가 끝나고 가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여기 강남이나 논현 쪽에. 지금 강남 논현 쪽에 젊은 친구들이 엄청 많은데 뭐 저보다 어리니까 이제 어려 보이니까 젊은 친구들이라고 하나. 술 먹고 음주운전 할까봐 여기 도로가 너무 뻥뻥 뚫려 있어서 뒤에서 차들이 이제 밤에는 오토바이가 약자예요. 그렇게 쌩쌩 달리는 구간에서는 오토바이가 약자일 뿐이 없어. 그냥 건드리면 날아가는 거니까 항상 더 조심하셔야 돼. 이 운전하는 사람도 조심해야 되는데 항상 백미러로, 사이드 뒤에 상황도 좀 야간이라고 너무 또 신호 막 까고 그러고 다니지 마. 야간에는 차도 신호 위반하는 차들이 막 사고 날 위험이 더 높. 아, 이제 12건 나와. 근데 좀 제가 오늘 목표가 60개라고 얘기는 했지만, 아, 70개도 가능하지 않을까? 차 안 막히고 콜 잘 들어오면 요렇게 좀 생각을 했. 완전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. 근데 이제 몸이 적응이 된 것 같아요. 지금 같았으면 막 죽겠다 하고 더 못하겠네 이럴 시간, 그냥 뭐 내일 또 쉰다고 생각해. 아직은 괜찮습니다. 근데 빌지가 앞에 테이블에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아직 시간이 많이 나. 진짜 뭐 이렇게 조리 대기를 하더라도 뭐 매장 사장님들이 하는 얘기 뭐 3분만요, 5분만요 이런 얘기 뭐 다 거짓말인 거 아시잖아요. 뭐 더 걸릴 수도 있고 대부분 더 걸리는 게 그조차도 안 해주는 매장들은 진짜 좀 가끔 이렇게 매장 딱 들어가면 있잖아요. 음식 나오기, 라이더 분의 음식이 없으면 안 나온 거니까 그냥 아무 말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기다리고 있어라, 이렇게 붙어 있는 데가 있어요. 그냥. 그럼 뭐 기다려. 이제 그런 매장들을 걸러내는 것도 능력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3번 정도는 가서 이게 진짜 우연인지 아니면 계속 그런지 이제 그 상황, 그 다음에는 진짜 이게 갈 때마다 <laughs> 너무할 정도로 지연이 된다라고 하면 아무리 안 잡으려고 하죠. 특히 피크 시간대는 그 5분, 10분이 어마어마한 차이, 블랙리스트에 올려놓는 거죠. 근데 저도 까먹어요. 제가 강남 쪽은 잘 안 가요. 그래서 강남 쪽은 차는 그나마 그 사이사이로 빠져나갈 공간이 있으면 지나갈 수 있는데, 강남이나 그 쏟아져 나와서 길거리에서 계시면 진짜 어떻게 속도를 내 빠져나갈 시간이 엄청 걸려요. 그 골목 아마 이제 번화가 쪽은 계속 그러지 않을까. 특히 주말. 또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가서 저도 아는 사람들이랑 소주 한잔 못 가봤던 예전에 이제 좋아했던 식당. 근데 뭐 논현동에 한신포 유명한가요? 저는 한 번도 가본. 근데 뭐 최근에 얘기 들어보니까 영업을 안 하는 것 같다. 뭐 직기를 다 뺀 말을 들어서 뭐 되게 추억들 고심랑 뭐 조리대기 이런 거 너무 스트레스 받. 12시까지 딱 채우고 가고 싶은데 여기에서 포기하면, 제가 엊그저껜가 평일에 이 시간보다 적게 탔는데 52개를 탔어. 12시간인가 13시간 타고 52개 타고 더 탈까 하다가 체력 관리를 위해서 들어갔는데, 이런 얘기하면 갑자기 또 피로가 확. 그날 그렇게 좀 찍고 들어갔어야 되지 않나. 아침에 9시쯤에 나와서 저녁 피크까지 끝나면 금액은 대충 20만원 정도가 나와요. 20만원이 조금 넘을 때도 있고, 그거는 이제 상황마다 대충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좀 더 하면 금액이 이제 올라가는 거고. 이것도 조대일 것 같으니까 잠깐 편의점에서 제가 이게 담배를 끊어야 되는데 조대가 <laughs> 많다 보니까 담배 피는 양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, 느낌이. 아마 다 공감하실 거예요. 흡연하시는 분들이면. 예전에 뭐 반갑 피시던 분들 같은 경우는 한갑도 피실 것 같고, 일도 막 정신없이 해야 그럴 시간도 없고, 시간이 너무 <laughs> 많이 쉬니까 아직 50개도 안 됐는데 이제 슬슬 피곤이 조금 몰려오네요. 이 영상을 찍고 이거를 내일 편집을 해서 올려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저도 이제 저희 딸이 지금 같이 요리를 하겠다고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있어가지고, 둘째 딸이 그렇게 아빠랑 뭘 하는 거를 좋아해요. 맨날 <laughs> 싸우는데도 좋다고. 원래 제가 위에 이렇게 타이머를 놓고 했었잖아요. 그래서 뭐 얼마나 걸리는지 그거는 근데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시간 체크를 하기 위해서 조금 썼었는데, 가끔 그 앱 물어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뭐 카페에서도 앱스토어에서 검색하시면 돼요. 영어로 스톱워치 한 칸 띄고 floating이라고 그 앱이 나오는, 그거 깔아서 쓰실 분들은 쓰시면 돼요. 그냥 빨리 60개 찍고 가고 싶은 마음이, 그래도 뭐 생각했던 시간보다 조금 더 걸리긴, 그래도 목표치를 찍고 나니까 아, 조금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또 목표가 음식은 일단 조리가 완료돼 있고 이제 포장하고 계신다고 생각, 부지런히 가보도록. 어찌됐든 끝이 났습니다. 집에 가서 얼른 밥을 밥에 소주 한잔 딱 먹으면서 푹, 어버이날은 또 즐겁게 가족과 또 즐거운 시간을 피로회복, 그리고 이제 월요일하고 화요일 이제 또 주간 특공대 마무리 잘 해. 오토바이 오래 타고 있다가 딱 내리면 딱 멀미에요. 뭐 그냥 꾸준히 열심히 좋은 날이 오지 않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좋아요, 댓글, 구독 부탁드립니다.